안녕 여러분, 윤지입니다.
윤지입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건 지금 편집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이번 영상 오프닝이 없더라고요.
없더라고요.
아마 엔딩도 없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프닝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켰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연말에 퇴사 전에 이제 친구이자 회사 동기랑 대전 갔다 온 영상이랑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고 크리스마스 파티 했던 영상이랑 그리고 대망의 제 퇴사날 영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려 3일치 영상인데요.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지만 아마 이번 영상 꽤나 웃고 떠들고 울고 아주 그냥 희노애락을 모두 담은 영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이번 영상 끝나고 나면 제 제주도 여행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니까 그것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사보시죠.
언제쯤 들어오려나? 추워 죽겠고요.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아, 여기 하늘 약간 하루필름 같아. 또 기박이 너무 귀여워. 밥 먹으러 갑시다. 잘 들려요. <laughs> 제가 음식점, 카페, 빵집 순례 다 결정을 해놨습니다. 그대로만 가시면 돼요. 좋아, 도착했어. 가자. 오고 싶었어. 라구가 그 토마토의 고기? 약간 고기? 먹어봐. 일단.
드레싱 토마토.
아, 나 이게 그렇게 먹고 싶었어. 그 목동에도 맛집 있다 그랬잖아, 내가. 근데 갈 시간이 없었네. 뇨끼. 이게 라구. 너가 시킨 알리올리오가 곧 있으면 나올 거야. 먼저 먹을까? 아닌가? 나오나? 나오나?
입니다.
네.
알리올리오도 라구 파스타랑 마찬가지로 안쪽부터 하나씩 집어서 드세요.
아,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알겠습니다. 다 나왔당. 잘 먹겠습니다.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결제 다 되셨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나 먹을래? 아니야, 괜찮아. 이게 제 빵이고요. 이것도 제 빵이고요. 저것도 제 빵이고요. 저 둘은 저 친구 거고요. 여기에 순수롤 있고 티소랑 티소고마 거 있고 여기에는 한 5만 원어치의 빵이 이렇게 잠들어 있어요. 맨 밑에는 명란 바게트로 가득 차 있고 여긴 푸딩도 있고 그 주먹밥도 있고 몰라. 빵만 한 <laughs> 8만 원? 처음에 4만 얼마 나왔고 이거 살 때
44,000원. 너 44,000원 나왔어.
44,000원 나왔고 이거 할 때 24,000원 나와서 68,000원에 순수를 12,000원에서 8만 원 썼네.
12,000원.
그리고 저 푸딩까지 해서 오늘 10만 원 썼는데. 이제 성심당은 지금 빵집이 아니고 빵 공장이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찍질 못했고 저도 지금 정상이 아니고 우리 열차는 지연이 되었고 저 진짜 울고 싶어요. 울고 싶. 일단은 건강하게 한번 집에 가보고 내일 또 태림네 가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거기 때문에 그때 빵 하울을 한번 해볼게요. 할 수 있으면. 못할 것 같긴 해요. <laughs> 너무 힘들어. 나 집에 갈래. 여기 대전이라며. 집 보내줘. 여러분, 저는 대전 여행 다녀온 다음날 크리스마스 이브고요. 오늘은 태림이네 크리스마스 파티하러 가요. 어제 산 성심당 빵을 잔뜩 들고 지금 코스트코로 갑니다. 예슬이랑 둘이 코스트코 가서 장 보고 수정이는 케이크 픽업해가지고 만나서 태림이네로 갈 거예요. 어제 영상을 제대로 못 찍어가지고 이렇게 연말 브이로그를 해가지고 올릴 예정입니다. 그럼 코스트코로 갑시다. 가자. 샀잖아. 코스트코.
아, 5만 원 정도 하네?
아, 맛있겠다.
저거? 그럼 예슬아 저걸 한번 꺼내보지 않을래? 그녀는 해냈다. 그러면 요거 하나랑 우리 그 4만 원짜리 아까 있지 않았냐? 아, 저거. 이렇게 사갈까? 그래, 그래. 델리 쪽 한번 가보자. 초밥 살까? 따라왔어야지. <laughs> 안 그래? 멘보샤. 먹고 싶은 게 있었으면 니들이 따라왔어야지.
아, 맞다. 고수 사야 되는데. 이제는 피치트리가 없어서 사러 갔어요. 사주러 갔어요. 아, 진야. 이게 진짜 있네.
어머. 어우, 향 대박이야.
맛있겠다.
너 혼자 다 먹어야 돼.
아니면 내가 싸가지고 갈게. 근데 안 가져가길 잘한 것 같아. 너무 그냥 사진 찍을 생각했어.
초밥 마라샹궈. 우리 1차지? 우리 2차 연어에 버팔로윙하고 멘보샤 먹을 거야. 3차 케이크에 설빙 먹을 거고요. 연어 사면서 그 나베를 먹으려고 나베 쪽을 갔다가 초밥을 봤는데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어, 맞지, 맞지.
그래서 아까 우리 영상 찍으면서 한 말 있어. <laughs> 먹고 싶은 게 있었으면 니들이 왔어야지. <laughs> 우리 둘이 먹고 싶은 거 잡았어.
잘했어. 솔직히, 솔직히.
근데 이 초밥도 내가 갔을 때 두 팩밖에 안 남아있었어.
야, 이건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사람들 다 똑같은 생각하더라 우리랑. 난 내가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다들 크리스마스 파티하려고 아주 딸기 사고. 여기가 한국식 마라탕? 약간 한국식 마라샹궈?
그니까 누가 마라탕에다 마늘을 넣냐고.
맛있잖아.
됐나요?
좀 두툼하게 썬다.
아무거나 써도 돼. 얇게 썰어도 되고 두툼하게 썰어도 되고.
그냥 그거 큰 거 하나로 네 덩이 해가지고 뜯어먹으면 안 돼?
그거는 대리마, 우린 사람이잖아.
곰이야? 그래?
그건 곰이나 하는 짓이야. 우린 사람이잖아.
뭐 우린 거의 없으니까.
야, 무슨 국수냐? <laughs> 야, 얘 자른 거 봐.
왜 어떻게 잘하는데? 와, 맛있겠다.
국수야, 이거?
야. 야, 연어국수, 연어국수.
너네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는 거야.
아니, 아니, 너무 좋아서. <laughs> 너무 좋아서.
야, 내가 너네를 몇 년을 봐왔는데 너넨 이걸 제일 좋아해.
엄마, 나 너무 좋아요. 두 명밖에 없어.
야, 너 두 명 정신 사나워 앉아있어.
나 잠깐 국수 좀.
자리 가서 앉아서 해.
어, 앉아서 해.
연어 먹어볼 사람.
나!
뭐라고? 아, 베란다?
어때?
맛있는데?
어때?
신선해? 없어. 이거 갖고 와, 그릇.
대충 해요.
앞에서 찍어달래.
대충.
앞에서?
내 컵 좀 주시오.
야!
미안해!
얘들아, 우리는 싸우지 않는 걸로 해. 얼음 넣고.
잘 나오니?
진간장 좀 빼주라.
얼음이니까 다시 넣고. 보이니?
응. 저게 제 진짜 너무 신경 쓰였어. 나 손이 흔들려.
어쩌라고.
괜찮아, 괜찮아.
바닥만 까네? 하나만 더.
아, 위에다가. 잘, 어머.
얼음을 좀 많이,
가득 넣고 했어야 됐어. 이렇게 타드시면 되고요. 봄베이는 좀 세니까 조금만 타시고요.
이거보다 좀 적게?
요건 달아서 괜찮은데.
아, 그거였어? 아.
우리의 곰돌이를 살려주세요.
그러면은 얼음 하나만 더 넣어.
끝. 각자 타드세요.
아, 맛있어, 야.
그럼 누가 썰었는데?
맛있어. 연어가 잘 컸네.
연어야, 미안해. 하지만 맛있어.
잘 자랐다.
연합도 사람 진짜 많더라.
아이고 뭐.
음, 음.
이거 내 거.
일부러 크게 잘랐어. 이것도 큰 거야.
내 거야. <laughs> 예슬이 거 없어.
내 거야! 내가 빵을 너무 많이 갖고 왔어, 얘들아. 명란바게트에 푸기에 살짝 돌려먹으면 맛있는 거 알아?
맛있겠다.
그렇게도 있대.
명란마게도 맛있겠다.
나 소금빵 먹어보고 싶었어, 근데. 소금빵이 엄청 잘했네.
두 개 갖고 왔어.
그러니까 소금빵 진짜 유명하대.
나 조금만
야,
엄청 유행해가지고.
잘라주라.
성심당 소금빵 하나에 1,200원이야.
싸다.
근데 성심당이 아니야, 비싼 거지.
아, 비싼, 1200원이면 싼 거야.
싼 거라고?
서울에 소금빵 하나에 3,000원씩 해.
3,000원.
못해도 2,500원은 해.
야, 거기서 10개를 샀는데 12,000원인데 동네 오면 4개밖에 못 사 먹어. 깨?
나 언제 네 거 줘야 돼?
푸디 사오래.
빨리 주고 싶다.
아, 오늘 갖고 오지.
갖고 왔지.
아.
지금 당장 주고 싶다는 거야.
아.
당장 줘, 그럼. 아까 뭐야?
너 거 아니야, 상관없어.
짜잔! 올영을 사왔어요.
와.
응? 이게 뭐야? 쌀과자?
어, 그거 약간.
샘배?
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생각이 맞아.
이거 동전 파스 아니야?
아니야.
동전 버스.
이게
아니야.
동전, 이 동전.
어, 딱 냄새가 다 됐어.
멤버샤가 뭐가 중요해?
야, 여기 그 안에 잘 뒤져봐라.
그래서 요 아이를 5개 이렇게 나 있는 동전 파스 5개 줄 알고, 내가 많이 아파 보이나?
조용히 나 이상.
<laughs> 요거 5개 들어가 있고, 이건 뭐야?
이거 맛있어. 딸기 타르트. 그것도 유명한 거.
맛있어. 맛있어. 달달해.
나 안 먹었거든.
그리고 내가 지금 보고 있
귀여워.
귀엽지?
똑같다.
개웃기네. 귀엽지?
존나 센데?
이거 그냥 먹으면은 목구멍 이게 파오는 거 아니야?
좀 기분 좋더라? 그러니까 파닥 아니야? 맛있지?
거잖아.
영상 찍어, 영상 찍어.
기다려봐.
네.
수정 얘기봐. 수정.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최고의 크리스마스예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참, 어제와 비슷한 풍경이긴 한데. <laughs> 내가 해줄게.
아니야, 이제 거의 다 했어.
해줄게.
했다고. 다 했다고.
아, 마음이 찢어진다.
뭐야? 왜 안 돼?
내가 할게.
불량품 산 거 아니야? 수정이가 약간 너한테 엿준 거 아니야?
내가 할게.
감히 내 심부름을 시켜? 이러면서.
내가 할게.
그래.
아, 너무 웃겨.
바보 같아.
바보 울고 있는 나의 모습, 바보 같은 나의 모습.
안녕 여러분, 윤지입니다. 저는 지금 마지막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4월에 인턴으로 들어가서 3개월 동안 인턴을 하고 좋은 기회로 계약직으로 일을 하다가 오늘 12월 <clears throat> 29일 마지막 출근을 하러 갑니다. 원래는 내일이 마지막 출근이었는데 연말 특별 휴가가 나와서 갑자기 내일 쉬게 돼가지고 <laughs> 오늘 마지막 출근을 하게 되었어요. 기분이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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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숭숭하고 오묘하고 좋지 않아요. 저번 주까지만 해도 되게 좋았거든요. 놀러도 가고 놀러 다닐 생각에 좋았는데 갑자기 어제 이렇게 편지를 쓰는데 그 영상도 이 영상에 들어가겠지만 그거 울었어요. <laughs> 근데 아직 편지를 다 못 써가지고 가서 마저 써야 되는데 그때도 울 것 같아요.
화장했는데 간만에. 제가 이제 사회복지사 1급 시험을 보고 취업 준비를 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으나 인턴이 되면서 그거에 대한 영상은 거의 안 찍었거든요. 회사 다니는 것도 안 찍고. 근데 그저께인가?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기억이 안 나네. 월요일이었나? 회사에 유튜브 하는 걸 들켰어요. 그래서 그냥 마지막 날은 기록을 해봤으면 좋겠다. 나중에 이 추억을 안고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들킨 김에 찍어보자. 오늘 저희 회사 송년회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늘 하루를 찍어보겠습니다. 어차피 회사에 가도 할 거는 서류 정리밖에 없어요. 가볼게요. 마지막 출근. 가보자!
근데 제가 전화로 얘기했을 때는 그런 얘기는 없었어요. 뭐 잘못됐.
난 아무래도 저 상품권이 제일 좋겠어.
합니다. 지난 6년 동안 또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은 3년간 또는 1년간 저와 함께 너무 해주신 거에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송년의 밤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하여!
그러면 또 더 줄까? 아니요.
저는 이렇게 송년회도 끝이 나고 2차로 맛있는 와인도 얻어먹고 또 먹고 이제 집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전에 영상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고요. 이렇게 2022년 4월 1일부터 2022년 12월 29일까지 협회에서의 제 첫 사회생활이 끝이 났습니다. 저도 아직 실감이 안 나요. 실감은 내일 일어나서 출근을 안 하고 다음 주에 일어나서도 출근을 안 해야 실감이 날 것 같아요. 그때가 되면 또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겠죠. 또 어쩌다 보니 회사 분들이 제 유튜브를 알게 돼서 이 영상도 보시겠지만 저는 정말 첫 직장을 협회에서 보낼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제 저도 좀 쉬면서 여행도 다니고 또 영상도 좀 만지면서 좀 저도 휴식기라는 걸 가져보고 싶어서요. 휴식기를 가지다가 또 열심히 취준하는 거, 그래서 면접 보러 다니는 거, 또 새로운 곳에서의 윤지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